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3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부요하게 살기 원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복권 당첨으로 거액의 돈을 손에 쥔 여자가 있었어요. 미국의 파워볼 복권에 당첨된 27살의 마리 홀름즈는 4명의 아이를 기르면서 찌든 삶을 살고 있었던 흑인 여성입니다. 1억 8,800만 달러를 받게 되었으니 우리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간단히 계산해도 2천억 원이 됩니다. 그녀는 어려운 삶을 살면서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힘들 때마다 목사님이 상담도 해주셨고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약 18억 원을 교회에 헌금하기로 작정했습니다. 목사님은 그 돈으로 휴양센터를 짓기로 했는데 8억 원은 받았지만 나머지는 받지 못했습니다. 네 번째 아이 남편이 마약 장사를 하다가 교도소에 갇혔는데 200억 원 이상을 보석금을 내고 석방하고 호화로운 집과 값비싼 자동차는 샀지만 교회에 약속한 헌금은 완납하지 못했습니다. 그 여성은 그 돈으로 좋은 일을 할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빈민층에서 갑자기 부유층으로 올라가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은 엄청난 돈이 갑자기 수중에 들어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무슨 일을 하고 싶습니까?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진 빚을 모두 깨끗이 갚겠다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는 집이 낡았으니 새 집을 짓고 값싼 자동차를 사겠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은행에 돈을 넣고 죽을 때까지 편안히 살겠다라거나 직장을 그만두고 세계 일주 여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돈이 많이 들어왔다고 해서 돈만큼 행복은 비례하지 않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자 데니얼 길버트 교수는 로또가 주는 행복의 효과는 평균 3개월이 지나면 사라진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헌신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이 돈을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쓰겠다. 교회를 세우고 세계 곳곳에 선교사를 보내고 그들의 복음 사역을 후원하겠다. 물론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선행을 베풀어 사회에 환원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름을 밝히지 않는 충남 서산에 사는 40대 여성은 당첨된 7장의 복권을 모아뒀다가 금액을 찾지도 않고 당첨 복권을 그대로 기부하고 메모를 남겼습니다. 3등은 미화원들에게 사용해 주시고요. 즉석 복권은 아기들 유모 1차에 벽돌을 싣고 다니는 할머니들에게 보조 1차들을 사드렸으면 합니다. 세상에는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뜻밖의 많습니다. 그들은 많은, 많은 돈을 갖고 있으면서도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해요. 그들은 자신이 가진 돈을 움켜쥐고 오직 자신들만을 위해 사용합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그 돈을 쓴다면 그들의 인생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이와 같은 부자들도 어느 날인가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그들이 일생 피땀 흘려 모은 재산을 가족들이나 친척들에게 남긴 채 어두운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그들은 죽은 후에 하나님 앞에서 뒤늦게 후회하고 비참한 운명을 기다리는 불쌍한 존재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좋은 것들을 쌓을 곳은 오직 하늘의 곳간뿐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늘에 쌓는 것일까요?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 천국 가게 하는 데에 돈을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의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자가 되는 것은 분명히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왜 부자가 되어야 하는지 확실한 목적을 세워둬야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재물이 아닌 다른 종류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부에 관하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는 영적 부요입니다. 구원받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부요입니다. 어떤 이들은 만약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한다면 세상의 모든 값진 것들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고 세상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며 죄 가운데 사는 이런 것들은 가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적인 취미와 재물을 버리고 그 대신에 그리스도와 영원한 천국을 갖게 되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값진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한 식탁에서 먹고 마시며 즐거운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여러분의 인생으로부터 해가 되는 것, 독이 되는 것, 그리고 슬프고 괴로운 것들을 모두 가져가시고 그 대신에 좋은 것들로 여러분의 인생을 가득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사람들, 바로 우리에게 만물이 다 너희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러면 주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귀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 세계가, 이 세상에 다 그리스도인의 것입니다. 본문 22절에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며, 세계가 다 너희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이 세상을 이토록 아름답게 만드셨을까요? 그의 자녀들이 아름다움을 즐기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본문 21절에는 만물이 너희 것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산과 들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거기에 산업을 위한 자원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올라가기도 하고 시원한 바람을 쐬기도 합니다. 바다가 모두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바다는 물고기를 우리의 식탁에 공급할 뿐만 아니라 맛을 내는 소금을 내고 배들이 지나갑니다. 우리는 바닷가에서 쉬고 바다가 만들어내는 파도를 지켜보며 마음의 평화를 얻습니다. 이 세상의 온갖 나무들, 풀들, 꽃들이 다 여러분의 것이어서 그 아름다움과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귀한 것들은 또 무엇일까요? 생명이 그리스도인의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서 예수님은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영원히 지속하는 생명, 영원한 생명입니다. 본문 22절에 생명이 다 너의 것이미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생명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이 생명 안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평화는 마음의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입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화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결코 평안이 없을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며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모든 죄를 사함받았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말로 다 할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까? 그래야 정상입니다.
두 화가가 평화에 관한 그들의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했어요. 한 그림은 거울같이 맑고 아름다운 호숫가에 비치는 아름다운 석양 풍경이었어요. 나무들과 화초들과 그리고 그 가운데 깃든 고요함, 이 모두가 감미로운 평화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화가는 무섭게 몰아치는 폭풍우를 그렸어요. 시커먼 구름이 하늘을 덮고 억수 같은 폭우가 절벽이 무너져 내릴같이 쏟아집니다. 그러나 이 같은 폭포 아래에, 이 같은 폭우 아래에 거대하고 굳건한 반석이 있었어요. 그 반석 아래 새들의 보금자리가 있습니다. 무서운 폭풍 가운데서도 어미새와 가냘픈 새끼새들이 이 보금자리 안에서 안전하고 안락한 쉼을 얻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야말로 참된 평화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환난을 겪지 않는 인생이 없어요. 어떤 인생도 항상 고요하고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이 그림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인생의 모든 폭풍우를 뚫고 얻을 수 있는 참된 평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하고 굳건한 반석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는 것이 참된 평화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찬송가 386장 만세반석 열린 곳에 찬양을 듣겠습니다.
In the rifted rock I'm resting, safely sheltered I abide. There no foes nor storms molest me, while within the cleft I hide. Now I'm resting, sweetly resting, in the cleft once made for me. Jesus, blessed Rock of Ages, I will hide myself in thee.
Long pursued by sin and Satan, weary, sad, I long for rest. Then I found this heavenly shelter, opened in my Savior's breast. Now I'm resting, sweetly resting, in the cleft once made for me. Jesus, blessed Rock of Ages, I will hide myself in thee.
이 생명 안에는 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이 생명 안에는 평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기쁨이 있습니다. 천지 창조를 작곡한 조셉 하이든에게 당신의 놀라운 음악을 작곡하는 영감은 어디서 얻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합니다. 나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지혜를 주셔서 내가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하게 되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작곡한 것이므로 이 음악을 주님 앞에 드릴 것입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 내 가슴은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에게 나아올 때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세상에 결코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발을 들어 올려 영원한 반석에 놓으시고 여러분의 입술에는 새 노래가 우러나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귀한 것은 또 무엇일까요? 장차 올 죽음이 그리스도인의 것입니다. 본문 22절에 사망이 다 너희 것이며, 사망, 죽음이 너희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 몹쓸 죽음이 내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죽음이라는 것을 여러분의 종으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죽음이 종이라면 나는 주인입니다. 어느 순간 죽음이 나에게 와서 주인님, 주인님을 이것보다 더 충만하고 더 아름답고 더 풍요로운 생명으로 모시기 위해서 왔습니다. 죽음은 우리를 안내하는 심부름꾼이에요. 그러나 죽음은 죄인의 심부름꾼은 아닙니다. 죄인에게 죽음은 무엇입니까? 세상 즐거움의 끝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슬픔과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수치가 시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끝내고 우리의 종이며 심부름꾼인 죽음이 우리를 세상의 모든 고통과 슬픔에서 건지러 올 때 그를 반갑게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또 귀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것이나 장래 것들이 그리스도인의 것입니다. 본문 22절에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주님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많은 일에서 압박감을 겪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그러면 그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며 행복한 것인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풍성한 삶이란 부요한 삶입니다. 이 땅의 생명을 다하고 떠나게 될 때 영원한 행복이 있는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거운 속박입니까?
장차 우리에게 올 것은 천국이며 천국의 모든 기쁨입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 스스로 지은 죄가 여러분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어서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따금 주님께서 여러분을 떠나 계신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까? 그래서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습니까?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만져주시고 깊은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많이 힘드시죠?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갈지 불안하시죠? 위를 바라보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보살피고 계십니다. 이 땅은 눈물과 고통과 질병과 아픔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예비하신 천국에는 다시는 눈물도 슬픔도 없고 질병이나 사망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울은 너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오래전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을 때 우리를 값을 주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절대 버림받지 않습니다. 우리 구주께서는 그에게 속한 사람 중에 하나도 잃지 않으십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려 우리를 값주고 사신 귀하고 소중한 존재인데 어찌 잃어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왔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자녀를 어찌 지옥으로 보낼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과거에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근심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마귀가 그에게 이렇게 속삭이거든요. 여봐, 네가 일생 저지른 죄악을 생각해봐. 천국에 절대로 들어갈 자격이 없는 것을 몰라? 그때 우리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마귀를 향하여 담대하게 외쳐야 됩니다. 이 악한 마귀야, 나의 죄를 따지려면 나한테 오지 말고 예수님께 가서 물어봐라. 그분이 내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느니라. 여러분은 진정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믿고 십자가에서 여러분을 위해 행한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장차 올 영원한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왕의 아들이며 딸의 신분입니다. 이 사실을 자나깨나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왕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야 돼요. 불의 앞에 굴종하지 않아야 합니다. 왕의 아들, 딸은 원수 앞에서, 적군 앞에서 무릎 꿇지 않습니다.
어깨를 움츠리지 말고 머리를 꼿꼿이 세우고 다니십시오. 경쾌하게 발걸음을 옮기십시오. 여러분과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죄악 가운데서 낮은 삶을 살지 말고 눈을 높이 들어 예수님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열심을 다하여 수고하고 봉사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에게는 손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손을 빌려 그의 일을 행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그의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리스도의 교회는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일을 하지 못한다면 외국에 나간 선교사들이 돌아와야 할 것이며 많은 불쌍한 영혼들이 구원의 기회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한 선교 활동이 더 이상 없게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참으로 가치 있는 일이에요. 하지만 지금 내 사정이 좋지 않아. 언젠가 주님을 위하여 일할 거야. 언젠가. 그러나 언젠가라는 그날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에 있을 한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구주 앞에 서서 영광 가운데 계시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을 위해서 돌아가시고 구원하시고 천국의 집까지 데려오시는 우리 구주의 일들을 대낮처럼 밝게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때 당신에게 주님께서 물으실 것입니다. 네가 지옥을 향해 가는 길에 있지 않았었느냐? 그렇습니다, 주님. 그렇지. 그런데 너는 나를 섬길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 세상의 모든 시간을 바치지 않았느냐? 너는 어찌하여 너를 위해 죽은 구주를 섬기지 않았느냐? 그때 당신은 대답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 앞에서 부끄러워 떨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을 구원하신 구주를 위해 왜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 천국에서 그리스도를 만나 뵙게 될 것입니다. 저는 탈북자의 애처로운 이야기를 여러 프로그램에서 듣고 있습니다. 사선을 넘어 대한민국에 와서 북한에 있는 부모님과 형제 자매를 자유와 행복을 맛보게 하기 위하여 한국에 데려오려 심지어 병이 들어서도 돈을 벌었던 눈물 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제일 먼저 보고 싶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신들의 삶을 희생하며 한국으로 데려온 자기 형제나 부모를 맨 먼저 만나고 싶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역시 천국에 이르러 하늘나라에 있는 모든 것을 보며 기뻐할 때 무엇보다도 우리 구주를 만나 뵙고 싶을 것입니다.
우리 구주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의 보좌를 떠나 죄악 세상 가운데 내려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구원하시고 나를 천국으로 데려오셨기 때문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우리 모두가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이 모든 것을 행하신 구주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싶을 것입니다. 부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환경에서든지 결코 불쌍히 여김을 받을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을 때나 천국에 올라가 있을 때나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즐길 때나 모든 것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나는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는 진실로 놀라우신 분이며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더욱더 그에게 충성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증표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아름다운 것들을 개인의 유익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게 하시고 택하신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온전케 하는 데 사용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섬기고 찬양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에 합당하게 사용하신 믿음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저 받은 은사를 가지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않게 하시고 영생에 이르는 양식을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보혈 흘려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